역시 아, 굉장히 멋있는 수트를 입고 왔습니다. 자, 그리고 한글로 미션 임파서블이라고 적힌 액자를 들고 온 우리 팬분과 함께 대화를 나누고 있는 톰 크루즈입니다. 자, 이제 또 한 명의 배우가 바로 이곳 레드카펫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헐리우드를 장악하는 독보적인 액션 연기로 관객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이분이죠. 오늘 특히나 많은 매체를 갖고 찾아와 주셨는데요. 진심으로 다시 한번 우리 언론사 매체 여러분들에게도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톰 크루즈! 여러분, 톰 크루즈를 위해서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연출 감독님 크리스토퍼 맥쿼리 감독님도 함께합니다. 소리 질러! Welcome back to Korea. Welcome back to Korea. Christopher and Tom, just head down the stairs. We have a photo spot. 여러분, 다시 한번
톰 크루즈를 위해서 소리 질러!
톰 크루즈가 또 대한민국의 홍범섭님과 함께 이렇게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다양한 인플루언서 분들과 사진을 찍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가운데서는 미션 임파서블의 연출을 몇 편째 맞이하고 있는 톰 크루즈가 가장 완벽한 팀워크를 자랑했던 우리 크리스토퍼 맥쿼리 감독님과 함께 무대 위에 올라왔습니다. Center, thank you very much.